삼성 스마트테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딱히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일 끝나고 돌이켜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머니한테 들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이화여대 입학 취소도 되셨는데 인정하시나요?
네, 저는 학교를 안 갔기 때문에 입학 취소는 당연히 인정을 하고요. 저는 제 전공이 뭔지도 사실 잘 모르고.
국정농단 이런 과정들이 억울하세요?
제가 어머니와 전 대통령님과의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하나도 모르는데 일단 저는 좀 억울합니다.
예, 어제 드디어 국내로 송환된 정유라 씨. 예, 지금 들으신 대로 어제 그 공항 기자회견에서는 의외로 거침없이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나는 내 전공이 뭔지도 몰랐다. 대학 갈 생각도 없었다. 이런 좀 다소 엉뚱한 답변을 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별명이 럭비공인 것처럼 좌충우돌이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이것도 다 하나하나 계산된 행동들일까요? 짚어보죠. 검찰 출신이고요. 최순실 국정농단 청문회의 청문위원이었습니다. 이용주 의원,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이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청문회에서도 그렇고 특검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부르고 싶어 했던 정유라 씨가 <laughs> 드디어 귀국을 했습니다.
예, 제 발로 온 거죠.
아, 어떻게 보셨어요, 이 의원님은?
예, 뭐, 공항에서 와서 뭐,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정유라를, 검찰에서 잘 조사를 하면은 망해의 소득을 얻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많은 소득 얻을 수 있겠다?
예, 특히 정유라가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이 사건의 당사자인 성격이 많이 있어서 알지 못하는 일들을 툭툭 내뱉어서 할 수가 있죠.
예. 역시 럭비공처럼.
특히 우리 이제 뭐 특검 도우미처럼 우리 장시호 특검 도우미가 우리의 예상을 깨고 많은 도움을 주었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랬죠, 예.
이제 정유라도 캐릭터상으로 본다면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하지 않고는 못 참는 그런 성격 같아요. 그래서 수사를 잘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저희들이 알고 싶었던 일들 진상에 접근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캐릭터가 그 사촌 언니 장시호하고 비슷합니까?
그거보다 더 하면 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하면 더했지. 사실은 어제 그 장면만 봐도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하셨을 거예요. 보통 검찰에 소환돼 가는 사람들은 뭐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laughs> 들어가거든요. 마이크 뿌리치고. 근데 어제는 검찰이 말리지 않으면 계속할 분위기더라고요.
예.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그런 것들을 볼 때 이제 그것을 얼마나 검찰이 잘 이용하느냐인데 그 자리에서 나온 답변들을 하나하나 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이대 입시에 관련된 답변. 요게 제일 좀 의아했던 부분입니다. 난 학교를 한 번도 안 갔기 때문에 입학 취소는 당연한 겁니다. 난 내 전공이 뭔지도 잘 몰랐고요. 한 번도 대학교에 가고 싶어 한 적도 없었기 때문에 입학 취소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이랬어요.
예.
저는 이 말 들으면서 이거 너무 말을 막 하는 거 아닌가 이랬는데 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것도 계산된 건가 싶기도 하고요.
먼저 이제 입학 취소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이제 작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가장 이게 먼저 시작됐지 않습니까?
예.
이대 입학 입시 비리부터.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을 자극하지 않고 본인들의 책임, 즉 본인의 입학 과정이 정상적이지 않았다는 것은 어쨌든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 것이고 본인 자체가 대학에 별로 갈 생각이 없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 사건에 관련된 즉 최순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 것이지 본인이 원해서 한 건 아니다.
예, 예.
즉 공무관계에 대해서는 자기가 주도적인 위치에 있지 않다. 그런 정도로 방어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 전공이 뭔지도 몰랐다. 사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답변 아닙니까?
이제 본인이 이미 뭐 입학 당시에 면접도 갔기 때문에
그럼요. 그것도 금메달 걸고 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그건 알고 있다고 보는 것이고 이제 전공 모른다는 것은 그저로 이제 이 수업 한 번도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열심히. 예. 예.
정확히 무슨 과에 갔는지 이런 걸 잘 모른다. 뭐 그런 취지 정도로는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국 나는 모른다. 나는 그 정도로 관심이 없었다. 전공이 뭔지도 모르고 또 대학에 가고 싶은 생각 자체도 없었는데 그냥 엄마가 다 알아서 한 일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한 답변.
그렇죠? 그렇습니다.
계산된 발언 쪽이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또 한 가지. 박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예, 말씀하십시오.
또한
이 의원님.
뇌물죄 관련된 삼성을 통한 승마 지원 비리 이게 뇌물죄와 관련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본인도 최순실을 통해서 삼성에서 6명 지원하는데 그중에 한 명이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말을 했지 않습니까?
6명 중에 1명 정도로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특별한 특혜 받은 줄은 몰랐습니다.
예,
어제 그랬어요.
예, 그렇죠. 그렇다 한다면은 결국 삼성 이 지원에 연결돼 있다는 점, 그리고 그 부분에 최순실이 관여되어 있다는 점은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본다고 한다면, 그리고 이제 독일에 있었을 때 삼성전자 관련 박사님 사장이 왔다 갔다 했던 부분들도 추가 조사하다 보면은 삼성의 뇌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의외의 사실관계가 확인될 수 있고, 최순실 그리고 정유라의 관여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가 삼성그룹이 어떻게 관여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진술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가장 큰 혐의가 뇌물죄인데 삼성과의 이게 가장 또 밝히기 어려운 지점이다라고 얘기들 하는데요. 정유라가 결정적인 역할을 할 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그럴 수 있는 여지도 있다. 그리고 봅니다. 독일에 있어서의 이제 흔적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명확히 많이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고, 삼성전자재 삼성그룹에서도 그 부분에서 명확히 밝히고 싶어하지 않고 있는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 검찰에서 정유라를 통해서 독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 집중을 한다면은 의외의 소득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진짜로 어머니 최순실 씨가 지금 정유라 씨 말대로 어린 딸한테 아무것도 알리지 않았을 가능성, 정말로 정유라 씨가 모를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없죠. 이제 단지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친분이 있는 사이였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내내 그래도 권력의 중심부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여러 대기업을 통해 지원을 받는다, 이 정도는 생각했겠지만 그거를 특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했을 가능성은 있죠.
그렇죠. 예, 예. 그냥 몰랐을 가능성은 없다.
몰랐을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봐야죠.
없다고 보세요. 알겠습니다. 이 부분을 집중해서 추궁해야 될 것이다. 어제 이 부분 질문이 있었어요. SNS에 정유라 씨가 썼던 부분. 돈도 실력이다. <laughs> 이제 부모 잘 만난 내 자랑한 거, 이게 국민적인 질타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고개를 바싹 수그리더라고요.
예.
바로 사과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사건이 자꾸 커졌던 부분들이, 예, 돈도 실력이다, 백도 실력이다, 이런 부분부터 국민들의 공분이 사서, 여러 가지 언론에서도 관심을 갖게 되고 수사기관도 관심을 갖게 됐던 부분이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결국 이제 본인에 대해서 정유라 씨에 대해서 이제 수사가 진행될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한 잘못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예.
이제는 국민들의 또 질타받을 언행을 자제하겠다, 그런 정도로 봐야 될 겁니다.
이 부분도 그러니까 다 미리 이런 질문이 있을 거란 계산을 한 거군요. 이렇게 나왔을 땐 바로 사과해야 된다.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거침없이 사과해야 된다. 정유라의 혐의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화여대 입학 학사 비리에 대한 업무방해 혐의가 하나 있고요. 또 삼성의 승마 지원의 수혜자이기 때문에 뇌물죄에 관련된 게 하나 있고, 또 재산 국외도피죄가 하나 있고, 이 세 가지가 주요 혐의인데 가장 중점을 둬야 될 포인트 하나만 짚어주신다면 역시 뇌물죄입니까?
저는 뭐 이제 이대 입학 학사 비리는 이미 수사가 충분히 됐죠. 이미 어제 이미 몇몇 부분들에 대해서는 징역 7년에서 4년까지 구형까지 맞춰진 부분 때문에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 사실관계가 대부분 확인됐다 이래 봅니다.
예, 예. 예.
나머지는 이제 두 부분이죠. 하나는 뇌물죄 관련된 부분, 삼성과 관련해서 어떠한 직간접적 영향이, 뭐 연결고리가 있었는지를 명확히 밝힐 필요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독일을 비롯한 외국에 재산이 나가 있는 부분, 그게 도피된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최순실 일가의 재산 환수 등 이런 부분을 살펴보기 위해서라도 좀 더 면밀한 조사가 명확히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제 안민석 의원은 재산 몰수 특별법 같은 거를 좀 만들어야 된다까지 주장하시더라고요. 재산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제대로 못 건드리고 있다. 동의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께서 박근혜 정부에서 이 최순실 일가가 얼마나 많은 경제적 이득을 얻었는지, 그리고 그 부분들이 국내에 남아있지 않고 외국에 나갔다는 여러 가지 정황들이 보이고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히고 이것을 또 환수할 수 있는 법적인 절차를 만들어야 된다는데 많은 그 국회의원들이나 국민들이 동의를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뭐 형 얼마 살고 나온다고 해서 이게 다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은 게 갔다 나와서 다시 그 많은 재산들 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살면 이게 국민들이 지켜봐 줄 수 있는 문제인가. 저도 이 부분이 좀 걱정이 돼요.
그렇습니다.
아, 국정농단 재수사, 그러니까 국정농단 수사 제2편이 시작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법적으로는 가능합니다만 현실적으로도 가능합니까?
현실적으로 이미 시작됐다고 봐야죠. 이미 특검이 끝나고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어떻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국정농단 수사가 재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보세요. 예.
그리고 당시에 국정농단에 대한 특검이 연장을 요구된 상황에서 황교안 전 총리가 이를 거부를 해서 추가적인 수사가 진행되지 않은 부분, 특히 대기업 관련된 뇌물 수사에 있어서 더 많은 진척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중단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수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제2탄은 이미 시작됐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정유라 씨가 오늘 밤에, 이르면 오늘 밤에 구속영장 청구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구속 될까요?
이제 구속 여부에 대해서는 이전과 달리 좀 더 면밀하게 엄격하게 봐야 될 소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대 비리 입시 관련해서는 이미 사실 사실관계에 대한 조사 거의 다 끝났다는 것은 저희 생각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삼성 뇌물죄에 대해서는 공모관계에 대한 면밀한 입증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공모관계에서 누가 주도적인 위치에 있었느냐.
예, 예.
최순실과 정유라 중에 공범자라 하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최순실이 좀 더 주도적인 위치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통상적으로 검찰 수사 관행상 형제지간이나 부자지간, 모녀지간 같은 경우에 동시에 구속되는 경우는 좀 드문 편입니다.
예.
큰 사회적 큰 파장이 있지 않느나.
그래서 이번의 경우에도 그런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구속영장 청구해도 기각될 가능성이 지금 있다고 보시는 거군요.
저는 뭐 있다고도 봅니다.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영장이 발부될 사유는 충분히 있죠. 이미 도주했던 전력도 있고, 예, 그리고 현재 저 공범들이 또 구속돼서 재판받고 있기 때문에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
도주 우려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영장 발부가 가능하고 통상적으로 이제 설령 그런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모녀간이라든지 특히 정유라가 지금 미혼모로서 어린 애를 키우고 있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가능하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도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애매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것을 넘어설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한 입증, 공모관계에 대한 조사 해야지만이 영장 발부가 쉬울 수가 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이용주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